팡이요.
이랬다 저랬다가 이랬다가 저랬다가 바라는 게 굉장히 많으시네요, 여러분. 됐죠? 일기 바람에 전부 다 꼈습니다. 네, 꼈죠? 됐죠? 됐죠? 자, 세주 맞습니다. 어서오시고요. 자, 일단은 열쇠를 4개를 사고 노멀 좀 빠르게 순삭하겠습니다. 평타로 잡겠습니다. 이거 왜 안 나가지? 아까 세팅했는데? 여기서 안 나가네? 뭐지? 왜 안 나가지지? 왜 안 나가지지? 뭐지? 뭐야? 왜 이걸 매크로,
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니 이걸 왜 매크로 판단해?
이 방송 재밌어서 아까 질찬 눌렀고 12시 지나서 질찬 또 눌렀어요.
미쳤네 이거. 스피에르 에이보. 아, 솔루나가 켜야 돼요 무조건? 저거 하려면은? 아, 솔루나일 때만 가능해요? 아, 원래 그런 거야? 빵! <laughs> 야, 한 방에 죽는데? 너네 왜 아이템 안 먹니? 뭔 퀘스트? 퀘스트 받아야 된다고? 카오스 할 때는 문제가 없다고 여러분. 카오스 할 때는 문제가 없어요. 횟수 쳐줘요. 아, 인매하시네.
인생 실패자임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실패자임님 우리 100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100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내일 깨면 되지. 아니, 어차피 쳐준다고. 카오스랑은 상관없어. 카오스 실패 입장은 다 쳐줘요. 네, 쳐주고요. 아, 이게 제가 다 해봐서 알아요. 네. 자, 슬 맞습니다. 평타, 빵. 형들 평타 보여줄게요. 평타 한 방. 개우졌구요. <laughs> 자, 일단은 이거 피해를 상자 까고요. 자, 아이템 먹겠습니다. 자, 우리 새로 받았습니다. 자, 그 다음 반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야, 이거 1인 공격이라, 아, 불편하네. 얘도 한번 평타로 잡아볼게요. 평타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laughs> 자, 내 방이야, 내 방. 자, 새로 받았습니다. 어서오시고, 여러분들. 모바일 방송 보시는 분들 화면을 터치하시고, 오른쪽 상단에 엄지 버튼, 우리 컴퓨터 보시는 분들, 예, 우측 하단에 추천 버튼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밀격이랑 슬래시랑 연달아 쓰면 멀리 가네. 진짜로. 우와, 실화야? 아, 야, 진짜 신기하네. 이렇구나. 봐봐, 여러분. 엄청 멀리 가. 야, 좋네.
이뿐이다님 별풍선 44개 감사합니다.
여러분 평타댐 1억 들어갔어요? 카오스 혼테일 보여드려요? 카오스 혼테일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카텔 솔플 도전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카텔 솔플 가겠습니다. 야, 얘는 그 뭐야, 궁극기가 뭐야 여러분? 얘는 궁극기가 뭐예요? 자, 우리 새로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슬샵슬 윈부장갑 안 들어오시네. 자, 여러분들 홍보 한 번만 하겠습니다. 예, 홍보 한 번만 하고 갈게요. 여러분 홍보 한 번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 캠 위에 보시면은 우리 컴마왕 배너 보이시죠? 예, 컴마왕 배너 보이시죠? 자, 여러분 컴퓨터를 살 땐 고민하지 말고 어디라고요? 컴마왕. 우리 여러분들 컴마왕, 우리 컴퓨터 살 때는 잊지 마시고 우리 컴마왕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컴마왕 이제 뭐 네이버에 검색하셔도 되고요. 제 방송국 들어가시면 홍보 잠깐 한 번만 하고 갈게요. 우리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뭐 안 사셔도 좋으니까 우리 또 홈페이지 방문도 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우리 어세시님 우리 팬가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팡이 컨 망함 그러시는데 예, 인정합니다. 여러분 컴퓨터 살 때는 꼭 잊지 마시고 우리 컴마왕을 좀 많이 찾아주셨으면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걸 못 잡을 것 같아서 좀 두려운데 그래도 열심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못 잡을 것 같아서 좀 두근두근합니다. 그죠? 자, 새로 봤습니다. 자, 한번 제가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무섭습니다. 네. 자, 카오스 호텔 솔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가자. 첫 번째 머리입니다. 아씨, 왜 한 방에 안 때려?
6월 21일 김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정모는 언제 하시죠?
이거 근데 한 방이 안 뜬 이유가 있어요. 흑기팡은 기가가 12발인데 얘는 공속이 빠른 직업이라 한 방이 안 뜨네. 스르시 반갑습니다. 얘 퍼뎀이 몇 프로냐? 퍼뎀이 높네. 기가보다 훨씬 높네. 높은데 4번 공격이야. 4번 공격 얘들아. 4번. 4번 공격이라서 기가랑 발수 차이가 심하죠? 뭐 아무튼간에 지금은 한 방 안 나오고 나중에 한 방 나와요. 그리고 DPM으로 보는 거지. 여러분 제가 궁극기가 없어서 제가 일단은 아직 못 배웠어요, 전체 스킬을. 그래서 bind로 잡겠습니다. 전체 스킬을 아직 못 배워서요. bind로 가겠습니다. 갑니다. Let's go 갑니다. 야, bind로 여기에서 하면은 위에도 맞아? 얘들아?
팡이님 솔루나를 안 써서 그래요. 아, 그런가? 아, 솔루나 안 써서 그런가봐. 점샷 오케이. 자, 카오스 호텔 솔플 갑니다. 뭐 카텔은 뭐 별로 그렇게 막 딱히 뭐 그렇게 뭐 센 보스가 아니어서. 와우! 씨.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아니야. 자, 스릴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카오스 호텔 솔플이고요. 다 맞은 거야? 다 맞았는데 왜 안 죽지, 위에는? 머리는 안 죽네. 자, 이렇게 카오스 혼테일 솔플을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또 안 보여준 거 뭐 있죠, 여러분? 없어요. 네, 레벨업 해야 배울 수 있기 때문에. 170이요? 아, 그러면 카쿰은 지금 데미지 반감이라 별로. 그럼 170 돼서 하겠습니다. 하드 힐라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노멀 힐라 가겠습니다, 형님들. 자, 우리 모바일 방송 보시는 분들 화면을 터치하시고 오른쪽 상단에 엄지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우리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 우측 하단에 추천 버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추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노멀 평타각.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노멀 평타 가겠습니다. 평타로 가겠습니다. 자, 네방 컷. 자, 이렇게 하드힐라 잡았고요. 예, 자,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릴 받았습니다. 지금 벨룸이랑 비슷하네요. 노멀 벨룸이랑. 아, 네, 노멀이에요, 노멀. 아카이럼은 퀘스트를 깨야 되는데, 가자! 형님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7,500개고요. 아, 우리 여러분 10,000개까지 2,400개 남았습니다. 우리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 화면을 터치하시고 오른쪽 상단에 엄지 버튼 한 번씩만, 우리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 우측 하단에 추천 버튼 고맙습니다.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잊지 마시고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방식 좀 바꿀게요. 저는 잊지 마시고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보킬 먹고요.
자, 쓸샵이랑 쓸윈부랑 쓰도록 하겠습니다. 쓸샵이랑 쓸윈부. 예, 찌레기니 말씀하세요. 제가 갑니다. 아이씨. 소마는 원래 가만히 서 있을 때 골프 자세인가요? 이거 전투 자세입니다. Bind 준비하세요. 알겠습니다. 전투 자세요. 갑니다.
마명을 구분하지 못하는 자들이여, 목숨이 아깝지 않다면 내게 덤비도록. <laughs>
야, 카이 이런 목소리 죽인다잉. 야, 왜 소리 안 나냐? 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8,000개까지 여러분 200개 남았습니다. 8,000개만 부탁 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아카이럼 솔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한 번씩만. 여러분, 제가 방송에서 말한 게 있어요. 도미네이터 펜던트를 먹으면은 무자본분들한테 기부하겠다. 제가 아카이럼 잡을 때마다 만약에 도미가 나왔다, 그럼 무자본 무조건 드립니다. 저는 뭐 도미 관심 없어요. 자, 추천 감사드립니다. 우리 7,700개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7,981개 19개 남았습니다. 8,000개 찍고 갈게요. 핫! 젯! 헷! 자, 소리 받았습니다. 자, 8,000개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자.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8,030분 고맙습니다. 하... 야, 스킬을 뭐 써야 되지? Bind. Bind랑 그냥 Dance of Moon만 날리면 돼요? Bind 쓰고 Dance of Moon? 요렇게만 하면 돼요, 여러분. Bind, Dance of Moon, Silent Move, Crescent Divide. True Sight 막으라고? 아, True Sight 맞다. True Sight. 오케이. 150제 하이퍼도 쓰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150제 하이퍼 갑니다. 시작합니다!
내 오랜
Bind 걸고요. True Sight 갑니다. 빠빠빠빠빠빠빠. 와, 존나 빠른데? 야씨, 메커레이터 나왔다. 메커레이터. 아, 까비까비. 야, 메커 나왔어. 여기 메커. 아, 극혐이네, 그지? <laughs> 야, 졸라 빠른데? 이게 풀도핑도 아니야. 이렇게 해서 한번 잡아봤고요. 자, 다음 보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근데 얘는 약해. 이지 여제는. 야, 존나 세고. 야, 근데 데미지 몇 뜬 거냐? 일단 이렇게 이지 여제까지 한번 잡아봤습니다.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아, 이지 여제는 한 방이 나오려면 제가 아직 레벨이 딸려서 레벨이 아직 낮으니까. 아, 레벨이 아직 낮아요, 그죠? 레벨이 낮아가지고. 과거의 길. 와, 오졌다, 씨발. 이거 길 아, 이거 길 뚫는 거, 씨. 숙제로 해야 되겠지, 여러분? 아, 저 존나 소름인데. 여러분, 저 나 방송에서 하면 욕할 거예요? 여러분, 나 방송에서 하면 욕할 거예요. <laughs>